자, 에, 이렇게 팔을 갖다가 움직여 보면은, 예, 움직여 보면 이렇게 움직여지는 데가 있죠. 이 골두입니다. 골두. 움직여지는 데는 골두. 움직이지 않는 데는 관절와. 예. 자, 그래서 관절와를 이렇게 그 혹으로 만들어서 집게, 예, 핀칭을 하시고, 예. 그래서 먼저 이렇게 만집니다. 그리고 골두가 지금 관절와에서 돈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 관절와 부위에 테두리처럼 이렇게, 에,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내려보세요. 얘는 직하방으로 내리고 얘를 내립니다. 이 제, 제, 저도 이건 이제 혹으로 잘 안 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압을 주면은, 예, 이렇게 제 자신이 먼저 트라우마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 관절와에 골두가 있는데 이렇게, 그럼 얘를 갖다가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빠지죠. 그 상태에서 얘를 제끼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혹으로 이 테두리를 밀어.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는 거지. 자, 혹으로 밀고 얘를 이렇게 해요. 자, 이, 그 상태에서 자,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아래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자, 그럼 요걸 다시 한번 이렇게 되면 요것은 이렇게 됐죠. 그럼 얘를 갖다 이렇게 밀어요. 예. 그 다음에 얘를 들어 올려. 이 상태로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렇게. 음, 저도 이걸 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좀 테크닉이 정교하지가 못해요. 제 자신이 좀 불편하네. 자, 이게 저도 좀 그러니까, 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횡수근 그 사이에다가 하는데 아프지 않도록 한번 잘 해보세요. 예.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예. 이제 압이 좀 들어가네요. 제가 고정을 못했더니, 자, 내회전, 음. 하나, 둘, 셋. 예, 외회전. 하나, 둘, 셋. 내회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되면 여기 공간이 많이 떴어요. 예. 공간이 떴기 때문에 이 그 잡고 있는 근육 그 구조물들이 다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여러분이 한번 하, 하면서 한번 느껴보세요.